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름맞이 평양냉면 투어를 준비해봤습니다. 저도 많이 먹어보진 않았지만 한 4군데를 먹어본 결과 가게마다 스타일이 너무 달라가지고 가게를 탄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4곳을 갔는데도 그 중에서도 제가 진짜 맛있게 먹은 데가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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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가 있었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평냉하면 걸레밥물 맛이다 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근데 진짜 안 그런 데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말하니까 되게 평양냉면 애호가 같네. 사실 저는 평냉보다는 함냉파긴 합니다. 근데 요즘에 이상하게 평양냉면이 먹고 싶더라고요. 평냉의 매력이라 하면은 이게 처음에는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 먹다 보면은 계속 생각나고 스며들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진짜 유명한 평냉 가게들이 서울에 엄청 많지만 저는 서울까지 가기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분당에 있는 평냉 가게들과 제가 대전에 촬영하면서 갔다 온 평냉 가게가 있거든요. 거기까지 평양냉면집을 좀 보여드리고, 그리고 평냉집만 보여드리면 아쉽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가게 한 곳과 카페 한 곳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평냉 먹으러 가보시죠. 저는 판교에 도착을 했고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진짜 이런 날은 냉면을 무조건 먹어줘야 됩니다. 진짜. 여기 근처에 카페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냉면 먹고 카페 가실 분들은 근처에 카페 가도 될 것 같고, 냉면을 먹으러 오긴 했는데 냉면 바로 앞에 제가 옛날에 가고 싶어서 저장해둔 이 카페 악토바라는 가게가 있는 거예요. 여기가 브런치 카페 그런 느낌인데 여기도 나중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도착한 성일면옥이라는 평양냉면집입니다.
일단 받자마자 국물 한 입부터 시원하게 마셔줘야 되고요. 역시 평양냉면은 이 국물에 아무것도 없는 슴슴한 맛. 물에다가 고기양을 한 4방울 정도 떨어뜨리고 소금물을 한 방울 정도 떨어뜨린 이 육향으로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뭔가 자극적이진 않는데 그냥 꿀떡꿀떡 넘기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달까? 전 평양냉면 먹을 때 면에 메밀 함량이 높은 거 있잖아요. 그냥 이로 끊어도 뚝뚝 끊어지는 면들. 생각해보니까 평양냉면집에서 가위를 안 주더라고요. 이로 뚝뚝 끊기는 면이 평양냉면 그 육수랑 먹었을 때 조합이 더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만두 시킨 거를 먹어줬는데 아니 육즙이 대박인 거예요. 막 육즙이 줄줄 흘러요. 그리고 또 이북식 만두 하면은 안에 그 두부가 많은 게 포인트잖아요. 근데 여기는 두부가 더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북식 만두 먹을 때 고기보다 두부가 더 많이 든 게 좋거든요. 그래야지 그 뭔가 밋밋하고 그 담백한 맛으로 먹는 건데, 고기가 많이 들어있으면 뭔가 우리가 평소에 먹던 아는 맛이 나오니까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는데, 여기는 그 제가 좋아하는 밋밋한 맛이 많이 들어있어서 좋았어요. 근데 또 후추로 킥이 있더라고요. 후추 맛이 살짝 나는데 또 그게 킥이야. 그리고 또 평양냉면 중요한 게 저는 그거 같아요.
면과 육수의 조화랄까, 뭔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느낌. 제가 먹어본 곳들이 다 비슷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른 게 살짝씩은 있어요. 평양냉면이 보통 한 그릇에 14,000원에서 16,000원 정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함흥 두 그릇 먹는 값이 나올 때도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평양이 비싼 이유를 찾아보니까 이거 만드는데 되게 손이 많이 가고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냥 진짜 이 16,000원을 내고 내가 평양냉면 먹어도 아깝지 않다 하는 사람은 먹으면 되고, 아닌 사람은 다른 거 먹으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막 그렇게 평양냉면을 엄청 사랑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슴슴한 맛에 입문을 하고 나서는 뭔가 가끔씩은 한번 먹고 싶어지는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물가가 너무 오르니까 16,000원도 비싸긴 한데 막 그렇게 막 미친 듯이 비싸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그냥 기존에 내가 함흥냉면 가격을 생각하니까 비싸다고 느껴지는 거지, 그냥 요즘 시중 물가로 보면은 막 만 몇천 원짜리 밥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또 평양냉면집이 진짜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다.
저는 지금 이동을 해가지고 모란에 왔고요. 판교에도 좋은 카페들이 많지만 제가 좋아하는 카페는 모란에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카페로 왔습니다. 저는 사실 프랜차이즈 덕후라 가지고 개인 카페도 웬만하면 개방감 있는 곳, 자리 많은 곳 이런 쪽으로 가는 편입니다. 평양냉면은 뭔가 맛있다, 맛없다로 나누기가 약간 힘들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기준대로 나눈다면 제 스타일이다, 아니다, 제 스타일에 가깝다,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성일면옥은 그 중에서도 제 스타일에 가깝다. 만두가 이북식 만두 진짜 저 사랑합니다. 이북식 만두 짱. 그래서 어쨌든 저는 모란에 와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다 카페가 되게 많거든요. 그 중에서 저는 이 세 가지라는 카페를 진짜 좋아하고요. 저는 바질 토마토 에이드 한 잔 부탁드립니다.
네, 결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빵하고 쿠키도 있거든요. 진짜 다 맛있어요. 솔직히 저는 뉴욕에서 먹은 르뱅 쿠키보다 여기 쿠키가 훨씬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수박 주스도 맛있고 계절 메뉴들이 있거든요. 근데 계절 메뉴들이 진짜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정자동으로 왔고요. 오늘 여기서 평양냉면 먹고 그리고 근처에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가게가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봉피양에 가려고 왔고요. 여기가 체인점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분당점으로 왔습니다. 평양냉면이 메인이라기보다는 평양냉면과 갈비도 같이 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일단 여기서도 먼저 국물을 한 입 탁 먹어줬고요. 왜냐면 뭔가 면을 먹고 국물을 먹으면 국물 맛이 잘 안 느껴지는데 국물 먼저 먹고 면을 먹으면 국물 맛이 잘 느껴진달까? 그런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국물 맛이 진짜 미미하기 때문에 정말 잘 느껴줘야 돼요. 그리고 제가 이번에 냉면집에 올 때 메밀면 같은 부드러운 식감이 있는 곳만 찾아서 다녔거든요. 왜냐면 제가 예전에 좀 더 쫄깃한 면을 평냉으로 먹어본 적이 있었는데 약간 되게 하드한 느낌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가지고 평냉 초보자들은 뭔가 이런 부드러운 면, 이로 똑똑 잘 끊기는 면을 먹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초보자의 설명. 여기서 또 당연히 만두를 시켜서 먹었는데요. 여기는 뭔가 고기 비율이 좀 더 높은 만두여가지고 우리가 보통 아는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뭔가 이북식 만두가 싫다, 평냉 초보자라면은 이 만두가 더 잘 맞을 것 같은 느낌. 아, 저도 평냉 초보자긴 합니다만, 평소에 제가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진짜 우와 우와 막 이러면서 오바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하나도 오바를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그냥 평냉의 맛이 제 표정 같아요. 진짜 무난하고 슴슴하다? 뭔가 저는 평냉 먹으면서 이런 생각을 맨날 했어요. 아, 예전에 엄마가 물에다가 국수 말아주는 느낌 있잖아요. 애기들 먹으라고 애기 국수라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 그리고 저는 함흥을 먹을 때 식초를 벌칙 수준으로 진짜 많이 뿌려서 먹어요. 근데 평냉에다가 초반에는 식초를 조금씩 뿌려서 먹었었는데 먹다 보니까 평냉이랑 식초랑 뭔가 그다지 100% 잘 어울린다는 느낌이 아닌 거예요. 왜냐면 베스트는 함냉이랑 식초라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그래서 먹다 보니까 평냉에는 식초 안 뿌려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식초를 뿌려 먹을 때 면에다가 뿌려 먹어라, 그런 글씨가 써져 있는 거예요. 저는 평냉집 가면 너무 귀여운 게 평냉 먹는 방법에 대해서 너무 귀엽게 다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냉을 처음 먹는 사람들은 에? 이게 무슨 맛이지 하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을 위한 맛있게 먹는 가이드가 아닐까 생각이 되긴 하는데 어쨌든 저는 평냉에 그런 설명들이 있는 게 되게 웃기고 귀엽다 그런 느낌이고요. 그리고 이 안에 약간 배추절임? 얼갈이 절임 같은 채소가 들어있었는데 그게 너무 싱그럽고 맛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냉 먹을 때 사실 저 같은 초보들은 이런 배추절임이나 무절임 같은 킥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냉면을 먹고 나왔고요. 봉피양은 내 스타일에 가깝다. 근데 참 이 평양냉면의 이 슴슴한 게 매력이면서도 진짜 3분의 2쯤 먹으면은 아, 함냉 땡기는데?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에 갈 거냐면은 제가 좋아하는 디저트 집에 갈 건데 거기가 구운 과자가 진짜 많거든요. 봉피양 분당점에서 걸어서 갈 수 있어요. 정자역 근처라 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몽스 베이커리 왔고요. 저는 휘낭시에가 맛있어가지고 휘낭시에를 사러 왔습니다. 사실 저도 두 번밖에 안 먹어봤는데 친구가 여기서 두바이 휘낭시에가 너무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왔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눈이 돌았었거든요. 근데 휘낭시에가 다 괜찮고 구독자님들 말로는 에그타르트도 되게 괜찮다는데 제가 에그타르트를 안 좋아해가지고 휘낭시에만 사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없는 줄 알았는데 냉장고에 있었다. 여기 안에 몇 개가 들어있을까요? <laughs> 두바이 휘낭시에 10개하고 무화과 크림치즈 2개하고 기본으로 2개 샀습니다. 이거 일하는데 가져가서 나눠드리기도 하고 제가 먹기도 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laughs> 너무 맛있어요. 두바이 휘낭시에가 진짜 제 최애입니다. 저녁이 되었습니다. 저는 퇴근을 하고 서판교로 달려왔고요. 여기까지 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분당 평양냉면 치자마자 제일 상위권에 뜬 데가 능라도라는 식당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두 끼 내내 평양냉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국물부터 시원하게 한 사발 먹어줬고요. 뭔가 그런 게 있어요. 평냉은 진짜 맛있게 먹다가 한 3분의 2쯤 먹었을 때 갑자기 느끼함이 훅 올라온다고 해야 되나? 육수가 고기 육수라 그런가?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함흥냉면 육수 중에서도 쇠고기 맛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담기는 비율이 다른가? 쇠고기의 비율이? 그리고 또 당연히 만두를 여기서도 시켰지요. 세 가지 다 공평하게 냉면 하나 만두 하나 시켰는데 여기에 숙주가 너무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무슨 약간 서프라이즈 이벤트 당첨됐나 싶을 정도로 숙주가 진짜 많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제 냉면 열심히 먹었는데 세 군데 중에서는 뭔가 여기 냉면 육수가 제일 담백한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근데 대박인 게 봉피양도 그렇고 능라도도 그렇고 이 그릇 보이세요? 이거 방짜육이라고 하나? 놋그릇이라고 하나? 뭐 그런 그릇이잖아요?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릇이. 그래가지고 제가 보기에 이거 3대 500 치시는 분 아니라면 그릇 들지 마시고 숟가락으로 국물 퍼먹으세요. 하지만 저는 3대 500 못 치지만 들고 먹었습니다. 농담이었고요. 그릇이 진짜 비싼 그릇이라 그런지 되게 무겁더라고요. 근데 이거 촬영하면서 평양냉면을 이틀 내내 먹었잖아요. 근데 조금 질리는 감이 있긴 하면서도 이거 맛 자체가 슴슴하니까 막 또 그렇게 질리는 느낌은 없어. 예를 들어서 함흥을 이틀 내내 먹었다면 조금 질릴 수도 있어요. 왜냐면 맛이 되게 자극적이잖아요? 근데 영상 찍으면서 느끼는 게 나 평냉 수호자가 아니라고 했는데 자꾸만 평냉 수호자처럼 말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이 지금 웃겨요. 근데 평냉 갔다가 요즘 해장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잖아요. 왜 그런지 알 것 같긴 한 게 음료수로 따지자면 약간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있잖아요. 술 먹고 포카리 스웨트 막 원샷하고 한 병 통째로 들이붓고 하잖아요. 그런 이온 음료 같은 느낌이에요. 함냉이 코카콜라라면은 약간 평냉은 포카리 스웨트 느낌이라고 할까? 그래서 국물을 막 벌컥벌컥 들이키면은 나는 술을 먹지 않았는데 막 해장이 되는 느낌이고 약간 갈증이 가시는 느낌이다? 저는 이렇게 평양냉면을 계속 먹었지만서도 사실 함흥이 짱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저는 아무래도 좀 자극적인 맛을 좋아하다 보니까 먹어도 먹어도 적응은 안 되는데 자꾸만 또 약간 먹고 싶은 그런 느낌은 있네? 어쨌든 요즘 평양냉면이 되게 핫하잖아요? 비싸기도 하지만 경험으로 한번 먹어보면 되게 재밌을 맛이거든요? 궁금하셨던 분들은 제 영상 보고 궁금하신 데 있으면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번 먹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능라도까지 세 군데의 평냉을 한번 부셔봤습니다. 능라도도 제 입맛에 가까웠다. 사실 뒤에 대전에서 먹은 냉면집이 제가 제일 첫 번째로 찍은 영상이었어요. 뒤에 나오는 냉면집이 제 최애 냉면집이긴 한데 한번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대전의 가양동이란 곳이고요. 평냉 투어를 하다가 갑자기 함냉을 먹으러 가게 되었어요. 한번 근데 여기 또 맛집이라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에도 냉면집이 진짜 많더라고요. 맛있는 냉면이 정말 많은데 오늘은 원미면옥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그냥 여기는 가까워가지고 찾아서 왔어요. 저는 물냉파니까 물냉, 맨두, 그리고 비년주에 비냉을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와, 되게 특이하다. 육수는 약간 평냉 같은 그런 느낌 나고 평냉 육수 같아.
여기가 더 내 스타일. 비냉 나만 했잖아. 야, 비냉 먹어.
여기 냉면 되게 맛있다.
Thank you.
그리고 면이 되게 잘 끊기고 쑥쑥 넘어가는데?
맛있지?
나 여기 면이 진짜 맛있어.
맞아.
오, 맛있어.
네, 너네 비냉
나 이거 나중에 한번 생각날 것 같아. 맛있다.
먹으러 갈 거야?
<laughs> 어디서 먹어본 적이 없는 평냉 맛이야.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렇게 닭이 들어있어. 진짜 이건 신기하다. 닭 들어있는 거. 나 이거 다대기 넣어서 먹어볼래. 얘들아, 너네 다대기 안 넣어? 다대기 투하. 응. 다대기랑 생. 왜? 맛있어? 파김치 같은데?
너 오늘 꿀잠 잘 거야. 야, 물비빔 먹어보고 싶어.
진짜 면이 너무 맛있어.
하기 전에 일찍
사람들이 대전에 성심당 오면서 두부두루찌개 칼국수 많이 먹잖아요. 아니야. 냉면 먹어야 돼. 냉면 맛집이 진짜 많아.
스테이션이니까 이런 이름으로 만들었대.
와.
요즘 냉면 먹었을 때.
이렇게 네 군데의 평냉집에 다녀왔는데요. 이 네 군데 중에서 제 베스트를 뽑으라면 저는 대전의 원미냉면. 왜냐면은 완전 평냉은 아니고 살짝 커스텀된 느낌이라 가지고 자극적인 맛도 살짝 담겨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 스타일이었고, 그리고 분당에 있는 세 군데 중에서 뽑으라고 하면은 전 성일면옥 만두가 제 스타일이었어요. 여러 가지 종류의 평냉을 만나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요즘 날이 너무너무 더운데 시원한 냉면 한 그릇 하면서 시원해져 보세요.